지금 그런 나는 네가 꼭 내.
아, 안녕하세요.
아 근데 왜 구레 뱃살 뭐야?
오빠 구레 뱃살아, 나 구레 햇살아.
아 왜 그래 또.
아, <laughs>
홍게이랑 합방할 때보다 더 꾸미고 왔다는데?
똑같은 옷 입고 왔는데?
어? 원래 근데 그- 그게 공식이 있어. 원래 이렇게 오면은 같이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야 돼.
어. 여기서 우리 둘이?
아 그럼. 우리 둘이서. 아 너 비율 근데 아, 뒤진다. 너 키 몇이야?
나 백육십삼.
아 사진 찍어요. 사진 찍는 거잖아. 어?
아, 알겠어.
<clears throat>
그 왜 닉변 안 하세요, 햇밑조로?
예?
아니 왜 먹튀하세요? 저는 여기까지 왔는데?
아.
씨케이 져가지고 햇밑조 vs 우결이었잖아.
아 근데 그 말에 쳤으면 우결했어?
당연히 했지. 닉변에 빨리 나 보는 앞에서.
정지 먹었어 나.
그 볼드 있잖아. 오빠 나 요즘 방송 안 보는지 알지?
아 근데 기꼬삼 아이디 버리기 힘든데. 걔 레전드 아이디라서.
오빠도
아 근데 오빠는 진짜. 아 진짜 해줘?
약속은 지켜야. 응, 해줘. 햇밑조로.
아 진짜 에반데.
아 빨리 해줘!
이거야?
햇밑조 햇밑조 야야야.
아 이거야? 아니 그냥 햇밑조 이렇게 하면 그냥 햇살 밑 조경훈 이게 낫지 않아?
그렇게 해 그럼. 가자.
못 누르겠어.
<laughs>
친구 소개시켜주기로 했는데 언제 와?
오빠 내가 준비한 친구가 딱 두 명이 있는데 귀여운 타입이고 한 명은 섹시해.
아 두 명. 아 하면 귀여운 타입. 하면 섹시한 타입. 오케이.
어, 누가 좋아?
아 나 둘 다 섹시.
먼저 내려올게. 섹시?
아 그냥 안, 안 섹시하면 진짜.
소개합니다.
아 진짜 섹시.
섹시 역캠.
오케이 섹시.
아니 내가 왜 내가 왜 역캠이야?
예? 아니 씨 남자를 데리고 오세요.
아니 내가 왜 역캠이야?
어, 빨리.
아니 근데 왜 내가 섹시야? 섹시하긴 하대.
아니 네가 친구 두 명 데리고 온다길래 다 여잔 줄 알았지 나는.
여자긴 해 근데.
아 여자긴 하네. 뭐 좀 발랐네.
응.
아니,
아 진짜 족같다. 뭐야 이거? 벌 주는 거야?
<laughs> 아니.
어?
아니 여자 비제이 두 명 데려오라 했다며 왜 날 불렀어?
어.
나도 이제 여자고 또 한 명 귀여운 친구는 여, 진짜
어.
아, 아, 아 진짜.
여자고. 어. 오빠가 이제 역캠들이랑만 너무 하-, 많이 합방을 했잖아.
이건 단어대뉴님 애사합니다.
근데 얘 사실 그쪽이거든?
어쩌고.
남자 좋아한단 말이야.
아 지랄하지
아이 개소리 하지 마!
그래가지고 약간 새로 이제 오빠도 이제 여자 많이 만나봤으니까.
마.
아니 또 게이로 거리잖아.
나 남자 많이 만나봤어 근데.
그럼 잘 맞겠네. 만나봤구나 많이. 오빠 그럼 나한테 우결 왜 하자 했어?
저구나.
아! 진짜!
아, 이 누나 나한테도 프레임 씌우더니 이 형한테도 씌우고 있네. 아, 이 누나 때문에 내 방송 좆됐다고 알아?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.
사람들이 다 게이게이 거린다고 기기만 하면.
아니, 그게, 그게 아니라, 어, 미라는 거 그게 아니라 그.
아, 나 됐어. 나 친구 데려올래. 비켜.
이 사람 진짜 아니, 아니 나 데리고 나가!
아, 둘이 같이 좀 있어.
아, 홍석 씨.
예, 경훈 씨.
아니, 진짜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돼.
왜?
진짜 게이세요?
아니에요.
아, 장난이죠?
이지.
아, 아, 아! 귀염둥이 오셨네! 아, 저로 좀 꺼져 주실래요?
안녕하세요.
이렇게
귀염둥이분이요. 아, 여기, 여기 앉으세요.
아,
오빠, 나는 왜 이런 의자 앉으라고 하고, 얘나는.
아, 대충 앉으세요. 예.
먼저 들어오면은
아.
아, 뭐, 우리가 점점 이렇게.
아, 아, 경훈 씨,
아, 네, 저 레전드 잘 봤습니다.
어, 어,
아, 네?
아, 어제.
나랑은,
예? 아, 아니, 궁금해서 그런데, 진짜 친구 없으세요?
비제이 친구 없어요.
어? 우리 무시하는데?
어, 야, 너 나랑 친구.
우리 비지 아니다 이거야?
아, 내가 친구 소개.
아니, 아니.
친구는 이제 대기업만
이게 말.
아, 이렇게 몰아간다고?
쳐준다?
아, 방송하고 내일 미나 방송 키면은 저 제일 친한 친구 조경훈 있는데요.
아.
<laughs>
아, 왜, 이제 배그 하신다면서요?
아, 저 배그 하려고요.
네.
너무, 뭐지? 근데 못해요, 엄청.
아니, 괜찮아요. 배그는 진짜 실력이 필요가 없.
아니 각도로 주차를 한다니까 차를.
아니, 근데 그게 필요가 없어, 배그는. 이거랑, 이거랑, 풍력만 좋으면 돼요.
아, <laughs>
배그에서
풍력은 장난이고, 솔직히. 그, 대희 같은 애들 하나 잡아가지고, 어, 같이 배그 좀 합시다. 이러면 다 해줍니다. 진짜, 배, 배그 남자애들은 진짜 다 개물소예요.
아니, 나 배그 진짜 잘해서 실력 방송 해보고 싶어.
예?
너는 근데 가망이 조금
아, 근데 그, 나 그거 말해봤어. 여행이 미치다.
어, 어떤 거요?
아, 근데 진짜, 다음에 저, 저도 한번 같이 할 수 있나요, 혹시?
제, 제 인생작이에요. 제 그 키보드 모델, 그 컴퓨터 모델.
아, 컨텐츠. 예?
여행은 좀 그렇다.
가능! 누구나 못, 배그 잘하시잖아요. 저 배그 좀 알려주세요.
엊그제 방송했을 때 뻐꾸기 날라가지고 배그 개 못한다고 막
<laughs>
진짜 못한다고.
그건 다 이제 억가들입니다, 억가들.
아.
이제 봉준.
근데 경훈 오빠 유튜브 보니까 배그 그냥 여캠들이랑 합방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맨날 배그 알려준다고 합방하자고 해놓고 밥만 먹고 술만 먹고 나한테도
어,
어, 나도 그거 봤어.
배틀그라운드 하자고 어 좋아요 하는데 갑자기 다음 주 되니까 밥 먹자로 바뀌어 있는 거야.
배그는, 아니, 아니, 아니.
연막이다.
어차피 여기 알려줘도 못 배워. 제가 그 실력파 비제이를 한번 섭외합니다. 붙여줘가지고 걔한테 배우라고. 나한테 배우지 말고.
근데 같이 밥만 먹.
난 귀찮으니까.
근데 왜 알려준다고?
전프로와 전프로 게이머가 만났다.
하려고 했거든. <clears throat>
아, 자꾸 점프로 게이머 이러지 말라고 형들 제발.
아, 괜찮아. 뭐 어때? 다 드립이지.
진짠데?
뭐래?
진짜예요.
진짜예요, 근데.
아니라고! 그만 프레임 씌우라고 제발.
홍석천 씨도 좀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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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천 씨도, 아, 홍석 씨도, 아니, 홍석 씨도 이제 역캠합방 많이 하더만.
아, 예? 석천 씨요? 예? 홍석영? 예, 예. 나 게임할 때 시청자가 안 나와.
그 게임은
살짝 달달한, 어? 그런 감이 있어. 당신은 맨날 게이짓만 해가지고.
근데 오빠도 달달감 못 잤잖아.
예?
오빠도 인간.
달달각 잡으면 진짜 달달각 잡을 수 있어요. 진짜 일부러 안 잡는 겁니다.
오동제조기.
오.
역캠이 그렇게 많이 왔다 갔는데 어떻게 여자친구가 한 번을.
예? 아, 저 꼬셔드려요? 아니요, 꼬셔드려요, 당신들?
아니요. 하려면 하시겠죠.
아니요. 그래요.
저도요?
네네.
그래요.
아, 씨. 짜증나네, 진짜. 옆에서. 식사 안 하셨으니까, 저, 뭐, 뭐 먹고 싶은 거 뭐 있어요?
국밥이요.
국밥?
네.
아, 예? 아, 씨.
나 어제 술 많이 먹었거든.
아, 아, 진짜.
많이 먹긴 했지.
아,
오늘은 여기서 자는 거야?
아, 근데 나는 좀 이제 푸짐하게 시키는 스타일이에요.
그럼 랍스타.
아, 나는 캐비어.
아!
네.
케이크.
캐비어는 뭔데?
일단 비싸다길래.
상어 알.
뭐 도라이세요? 아니, 저희가 좀 그래도 한잔 하기로 했잖아요. 그래도 친해지는 겸.
그러면은 진짜 랍스타랑 대게 같은 거.
아, 족같네.
<laughs> 사람이
야, 그냥 주는 거 먹어.
맞아, 주는 대로 먹어.
진짜.
아, 아,
그런 그런 사람이 캐비아, 캐비아라 해?
아, 그, 어, 전 어떠세요, 전?
스테이크라고?
저는 어떠냐고요?
아니, 그게 아니고, 전!
아, 전, 전.
아, 깜짝이야.
아, 나 보면서 왜 전 어떠세요? 라고 물어보는 거야? 형 왜 그래요 진짜? 저 아니라니까요. <laughs> 왜, 왜 쳐다보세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닭도리탕 김치전 제육볶음에다가.
응, 세트로.
아이씨.
아, 왜? 아, 왜 그러냐고! <laughs> 시청자들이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 하고 도배하는 거 있잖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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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시작 안 했잖아요.
음, 그 느낌이야.
술 먹방이 이게 진짜지. 메인 컨텐츠지, 술 먹방이 진짜로.
메인 콘텐츠가 방금 술 먹방이라 하셨죠?
네.
배그 알려준다 했었어.
내가 알려준다고 밥 먹는다 했는데.
아, 저도 메인은 합방입니다.
네?
컨텐츠가 술 먹방이지. 그 안 속에 컨텐츠에서 술 먹방을 하고, 밥도 먹고.
제이는 배, 합방 제이는 배그로 하고?
아, 맞다, 맞다.
배달 왔다.
어,
어, 이렇게 이야기 나누세요. 자, 오케이, let's go, bridge!
알먹기.
Oh!
I just wanna be happy, happy tonight. Happier tonight.